존경하는 제천시민 여러분, 이상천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대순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며칠 전 동두천시 어린이집 통원 차량 안에서 4살 어린아이가 7시간가량 방치되어 숨지는 비극적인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그 뜨거운 열기 속에서 7시간 동안 차량 안에서 울부짖으며 몸부림쳤을 아이를 생각해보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어른으로서 너무 큰 죄책감이 듭니다. 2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아이가 의식불명 상태인 2016년 광주 유치원 버스 방치 사고를 비롯해 2017년 대구, 광양, 과천, 군산 등 어린이집 차량 방치로 인한 사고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매년 유사한 사고가 발생하지만 방지 대책은 미비합니다. 현행법은 통원차량 운전자가 어린이와 영유아가 모두 하차했는지 확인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건복지부에서 배부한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 및 동승보호자 표준 매뉴얼에 따라 2016년부터 하차한 어린이가 안전한 장소에 도착했는지 확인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 제도는 사람의 부주의로 발생하는 사고를 막을 수 없습니다. 이를 확인할 시스템이나 장치가 없는 실정입니다. 전적으로 인솔교사와 운전자에게만 의존하고 있어 유명무실한 제도입니다. 이는 제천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과 캐나다는 통학 차량의 제일 뒷자리에 버튼을 설치해서 운전자가 이를 눌러야만 시동이나 경고음을 끌 수 있는 슬리핑 차일드 체크 시스템을 도입하여 큰 예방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Sleeping Child Check 시스템은 운전자가 차량에서 내리기 전에 방치된 아이가 있는지 확인하고 맨 뒷자리에 버튼을 눌러야 경고음과 시동이 꺼지기 때문에 확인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지난해 사고를 겪은 광주광역시 교육청에서 이 시스템을 처음으로 도입하였습니다. 이후 김해시, 과천시, 양구군에서는 Sleeping Child Check 시스템의 일종으로 차량에 센서를 장착해 미하차 아동이 차량 내에서 움직이면 이를 감지해 원내에 설치된 송출기에 경보음이 울리고 운전자 손목시계의 진동과 경보음이 송출되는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우리 시도 이런 시스템을 의무화하여 강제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연일 폭염이 지속되고 제도화를 통해 도입되기까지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먼저 제천시에서는 예산을 투입해 이 시스템을 설치해야 합니다. Sleeping Child Check 시스템 설치 비용은 차량 한 대당 30만 원 정도의 비용이 소비된다고 합니다. 제천시 관내 어린이집은 69개소이며 통학 차량은 58개소가 69대의 차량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관내 어린이집 69대 운행 차량에 설치한다면 약 2,070만 원의 예산이 소요됩니다.
올해 제천시 총 예산은 6,796억 원입니다. 전체 예산의 3만 분의 1도 안 되는 예산입니다. 세금은 이런 곳에 꼭 써야 하지 않겠습니까? 시민의 안전은 지방자치단체의 의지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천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부서에서는 이번 추가 경정 예산에 반영하여 시스템을 적극 검토 바랍니다. 어른들의 무관심과 부주의로 발생하는 인재를 막을 수 없다면 슬리핑 차일드 체크 시스템을 하루빨리 도입해 더 이상 소중한 우리 아이들을 떠나보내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어른들의 부주의와 무책임으로 그 어린 생명이 피어보지도 못하고 한 줌의 재가 되어 사라진다면 우리 모두는 큰 죄를 짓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미래인 어린아이들에게 안전하고 희망찬 제천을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태양이 작렬하는 7, 8월 삼복 더위를 슬기롭게 극복하시어 활력 충만한 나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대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석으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